미국발 관세 전쟁 조기 종식 가능성과 탄핵 사태 종결 등 국내외 정국 안정 기대감에 아파트 분양시장 전망이 모처럼 만에 웃었는데요. 주택산업연구원이 주택사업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5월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전국 평균 9.3포인트 상승한 93.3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은 7.4포인트 상승 전망됐으며 비수도권은 9.7포인트 상승 전망됐습니다. 수도권뿐 아니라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파트 분양 전망 지수가 상승 전망돼 지난해 11월 이후 최고치로 나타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다음 달 초 대선을 앞두고 재건축 특례법, 공공주택 특별법 개정안, 민간임대주택법 개정안 등 추진 중이던 부동산 공급 확대를 위한 입법 논의들이 지연되고 대선 결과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다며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